먼저 한국 선교 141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에 한국교회의 미래를 짊어지고 시대의 등불이 될 한국 크리스찬 기자 포럼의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언론인 모임을 넘어 한국교회 제2의 부흥을 위한 시작의 동력으로 거룩한 마중물이 부어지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메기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족관에 미꾸라지를 두면 금방 생기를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메기 한 마리를 넣어두면 미꾸라지들이 잡혀먹지 않기 위하여 필사적으로 헤엄을 치며 더 건강해진다는 원리입니다. 저는 우리 포럼이 한국 교계라는 수족관 속에서 건강한 자극을 주는 거룩한 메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비판을 위한 비판이 아니라 잠든 영성을 깨우고 복음의 본질을 일깨우는 날카로운 펜끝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출범의 의미를 사자성어로 표현하자면 파사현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릇된 것을 깨트리고 바른 것을 드러내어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길을 여러분이 닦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141년 전 이 땅에 처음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을 때 선교사님들은 문서 선교를 통해 어두운 시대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이제 그 바톤을 이어받은 여러분들이 글로 짓는 선교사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위기라고들 하지만은 저는 오늘 이 포럼의 출발에서 희망을 봅니다. 여러분이 쓰는 기사 한 줄이 낙심한 성도들에게 소망이 되고 여러분들이 제안하는 대안 한 가지 한 가지가 교회와 교계의 미래를 결정짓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한국 크리스찬 기자 포럼이 한국 교회 제2의 부흥을 견인하는 최고의 지성 집단이자 기도 모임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펜 끝에 성령의 기름이 가득하며 훗날 한국교회의 역사가 오늘을 새로운 도약의 시작점으로 기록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창립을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언론사 및 기자님과 동역자 여러분의 앞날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